자, 여러분, 우리 오늘 드디어 마지막 3교시입니다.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화이팅 하셔서 잘 우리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어서 수업을 듣고 나가서 즐거운 휴일을 보내십시오. 자, 소화계통 진단 용어에서 마지막 간담 췌장입니다. 뭐 흔히 간담췌라고도 부르죠. 그렇죠? 외과에서 굉장히 힘이 있는 권위 있는 분야이기도 해요. 간과 담낭과 췌장은 소화관은 아니지만 인간이 살아갈 수 있도록 소화효소를 뿜어주고 그리고 에너지를 저장하고 대사하고 이런 과정을 하는 그 에너지 공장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장기들입니다. 자, 첫 번째 간, hepat에 ITIS 붙어서 간염, hepatitis, 간에 생기는 염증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 무엇 어떠한 이제 세부적인 개념이 있는데 이거를 통틀어서 일컫는 말이 흔히 사용되진 않는데 장염에서 colitis, 간염에서 hepatitis는 그래도 비교적 많이 사용되는 용어예요. Hepatitis. 자, 요게 간염 같은 경우에는 급성과 만성으로 나누어 볼 수 있죠. 6개월을 기준으로 급성, 만성으로 나뉜다. 간염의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좀 문제가 되는 것들, 법정 감염병으로 분류되는 거는 바이러스 간염이 있죠. Viral hepatitis. 타입으로는 hepatitis A, hepatitis B, C, E가 가장 유명하죠. 여기서 B와 C 형태는 만성 간염이고 A와 E 형태는 급성 간염의 형태가 있죠. 음식물이나 수혈을 통해 감염이 되며 전신 권태, 피로감이죠. 식욕부진, 오심구토, 뭐 nausea, vomiting, 발열, 황달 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독성 간염, toxic hepatitis, 독성 물질에 의한 간염이죠. 뭐가 있을까요? 뭐 버섯 캐가지고 먹고 뭐 이런 것들, 노니즙 이런 거. 노니즙이 나쁘다는 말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즙은 좀 피해야 한다라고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간경화증. 제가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언급하는 용어이죠. 간경화증, liver cirrhosis. 이 단어 잘 기억해 두십시오. Liver cirrhosis라는 말 더 많이 쓰이고요. 똑같이 hepatic cirrhosis라고도 언급합니다. 여기에서 어떤 킥이 되는 단어는 이 cirrhosis예요. 딱딱해진 것들. 설명 읽어볼게요. 간에 섬유 조직이 많이 자라서, 간은 원래 섬유 조직인가요? 그렇지 않죠. 간세포로 이루어진 간소엽의 모둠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염증 반응이 지속되면서 이 염증이 섬유화된 거죠. 섬유 조직이 많이 자라 굳어지면서 오그라들고 표면에 이상한 융기가 울룩불룩하게 생겨 울퉁불퉁해지고 딱딱해지는 병입니다. 바이러스 간염이나 바이러스 간염 같은 경우에는 만성이겠죠. 알코올의 과다 섭취가 주된 원인이고 복수, ascites, 그리고 황달, 체중 감소, 빈혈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그리고 간의 또 다른 형태로 지방간, fatty liver, 간의 중성 지방이 축적된 것들. 원인은 비만, 당뇨, 알코올의 과다 섭취로 간의 간소엽 사이사이에 지방이 껴 있는 것이죠.
자, 다음 이어서 간의 진단 용어 이어보겠습니다. 간이 커지는 간 비대 hepatomegaly이고요. 그리고 간의 문제로 생기는 빌리루빈이 혈액으로 넘쳐오는 거 황달 jaundice예요. Jaundice. 황색의 담즙색소 빌리루빈이 몸 안에 필요 이상으로 과다하게 쌓여서 눈이나 눈의 흰자위나 공막 그리고 피부 점막 등이 노랗게 착색되는 것들. 황달의 형태로 폐쇄성 황달, 간성 황달, 용혈성 황달이 있습니다. 황달의 치료 방법은 원인을 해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원인이 무엇이냐인 거죠. 원인이 폐쇄 때문이다. 무엇의 폐쇄? 간관이나 쓸개즙관 이런 것들, common 뭐 bile duct, common hepatic duct, cystic duct 이런 것들이 좁아지거나 막혔을 때 obstructive jaundice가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간성 황달은 hepatic jaundice인데 간 질환으로 인해서 간이 제대로 일을 하지 않아서 빌리루빈을 처리하지 않는 형태가 hepatic jaundice입니다. 용혈성 황달, hemolytic jaundice. 우리 용혈 어디서 들어봤죠? 용혈, 용혈성 빈혈 기억나세요? 용혈성 빈혈. 용혈이라는 건 무언가의 껍질이 깨지는 거죠. 무엇에? 적혈구에. 적혈구가 120에서 130을 살아야 되는데 이것도 살기 전에 적혈구가 깨져서 죽어버리는 거죠. 혈구 파괴로 인해서 나타나는 황달입니다. 이 빌리루빈을 제대로 비장에서 처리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hemolytic jaundice예요. Jaundice라는 단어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다음 간의 간암입니다. 우리 위암은 stomach cancer였잖아요. 식도암 esophageal cancer였고요. 그리고 뭐 췌장암, 췌장 pancreatic cancer였잖아요. 근데 간암은 liver cancer라고도 하지만 hepatoma라고도 합니다. Hepat에 oma가 생긴 거죠. Hepatoma, hepatoma. 우리 그 병리학 시간에 종양 하면서 이 oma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쵸? Oma, 종양. 간의 암입니다. 간세포에서 기원하는 악성 종양이다. 넓은 의미로는 간에 생기는 모든 종류의 악성 종양이나 다른 기관의 암이 간에 전이돼서 발생하는 전이성 간암까지도 포함하지만 간암의 가장 흔한 형태는 무엇이다? 간세포 암종이다. 간세포 암종이 왜 생기지? 간세포 암종이 생기는 이유는 간경화 때문에 생기죠. Liver cirrhosis, 그쵸? Liver cirrhosis를 원인으로 간세포 암종이 생기고 간세포 암종이 간암의 가장 흔한 원인, hepatoma의 흔한 원인이다. 간경화의 원인이 뭐였죠? 간경화의 원인은 viral hepatitis 중에서 만성 타입 B나 타입 C가 간경화, liver cirrhosis의 주된 원인이고 liver cirrhosis는 hepatoma로 이어진다. Hepatoma, liver cirrhosis 이런 게 생겼다. 그러면은 간문맥으로 혈액이 들어가지 않아서 간문맥이 곁순환을 하게 되고 식도정맥류가 부풀어 오르고 지금 다 연결되죠. 그쵸? 어머, 세계관의 대통합 지금 완전 세계관 대통합 지금 supernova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이어서 간과 연결되어 있는 간담 췌장이 이번에는 담낭으로 넘어왔어요. 담낭, cholecystitis가 담낭의 염증이고요. 담관의 염증은 cholangitis입니다. Cholecystitis도 잘 생기지만 이 cholangitis도 되게 잘 생겨요. 말이 되게 좀 재밌죠? 하지만 이렇게 읽습니다. Cholangitis. 그리고 담석증, 요 단어는 꼭 암기를 해 두십시오. 빨간색으로 왜 끄었겠어요? 그쵸? Cholelithiasis입니다. Chole까지가 담낭을 이야기하고요. Lith, LITH는 돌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cholelithiasis, 담석증, 담낭에 돌멩이 생기는 증, 담석증이에요. Cholelithiasis. 담즙 내 구성 성분이 담낭이나 담관 내에 응결, 침착되어 형성된 결정성 구조물 담석으로 인해서 증상이 발생하는 담석증입니다. 담석은 담낭 안에 들어있을 때 그 지름이 2cm 이하이면은 굳이 제거하지 않고 가지고 살아도 되고요. 2cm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임상적으로 증상을 나타내지 않더라도 담석을 제거하는 게 좋다라고 해요. 담석, cholelith 혹은 gallstone이라고도 하고 gallstone이라는 단어도 종종 사용이 됩니다. 총담관 결석증, 총담관이라고 하는 거 common bile duct였잖아요. 총담관의 결석, lith가 생긴 거 chole도 cholelithiasis입니다. 총담관에 돌이 생기는 거, 담관 결석, 황달이 나타나겠죠. 담관이 막혀있기 때문에 이 담즙이 새어나가게 돼서 황달, jaundice가 나타나고 오한 발열과 같은 염증 증상들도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cholelithiasis이고요. Cholangitis 정도도 같이 기억해 주시고 담석증 안에 들어있는 돌멩이 이름 gallstone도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다음 담즙이 정체되었다, 멈춰있다, stasis죠. Cholestasis. 담낭의 암, gallbladder cancer, 그리고 췌장염증, pancreatitis, 췌장의 암, pancreas cancer입니다. 자, 췌장암 잠깐 보고 갈게요. 췌장암, pancreas cancer, pancreatic cancer 같은 경우 췌장에 발생하는 악성 종양이죠. 여러분, 췌장암의 예후가 좋아요, 나빠요? 예후가 나쁜 편이죠. 췌장은 위, 십이지장, 소장, 대장 등 장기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암의 발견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후가 나쁜 이유 중에 늦게 발견돼서도 있고요. 그리고 복막 뒤쪽에 있어서 별로 통증이나 별다른 증상이 눈에 띄게 나타나지 않아서 굳이 검사를 해보지 않아요. 그리고 복막 뒤쪽에 들어있어서 초음파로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검사하기가 좀 어렵고 증상도 별로 없고 늦게 발견되고 이런 것들이 췌장암이 예후가 좋지 않은 원인들 중에 하나이고, 그리고 주로 생기는 부위가 여기 이 그림처럼 요렇게 요 부위에 생겨요.
여러분, 여기 만약에 암이 생겼다면 요만큼 떼내면 되겠죠. 근데 여기 생기면 어떻게 해요? 다 떼내야 되죠. 12지장까지 다 떼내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가 좋지 않다. 췌장이 없으면 우리가 지방을 소화 흡수할 수 없어요. 지방을 소화 흡수할 수 없다? 그러면 단순히 에너지 대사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어떤 영양소를 세포 안으로 끌어들일 수 없게 되는 거죠. 영양소뿐만 아니라 세포 안에 신호 전달 자체가 잘 일어나지 않죠. 왜? 세포의 막은 지질 이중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머 세상에, 이것도 우리가 공부했는데 그죠 여러분? 세계관 대통합. 우리 의학용어와 병리학, 해부생리학을 통해 우리 이 보건계열 세계관 대통합 되었습니다. 어떻습니까? 공부를 열심히 한 것 같죠, 여러분? 자, 이런 기분이 들 때, 자, 우리가 이제 오늘의 세 번째 나눌 내용, 소화계통의 수술 및 처치 용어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배가 아파요 하고 있는데 우리가 뭐라도 해줘야 되겠죠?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한번 같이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입술 성형입니다. 입술 성형 왜 해줘야 되지? 예쁘게 하려고? 그렇지 않죠. 우리 지금 여기 교과서에서는 주로 죽고 사는 문제들을 다루고 있죠. Cleft lip이 있는 경우 입술이 열린 거죠. 구순열 한글로. 입술 성형 cheiloplasty를 통해서 입술의 기흉이나 결함을 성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혀 주름띠 절개, frenotomy. Frenotomy는 왜 해줘야 되는 거지? 아까 그 frenotomy 혀가 짧은 거 ankyloglossia 있었죠. Ankyloglossia 혀가 혀 이게 뭐였지? 이름이? 혀 주름띠가 짧아져 있는 그 질환에서 이 혀 주름띠를 가위로 톡 끊어줘요. 그리고 필요하면 이제 이렇게 뭐 보비 같은 걸로 지져가지고 지혈해주고 그렇게 해서 혀가 앞으로 쏙 나올 수 있게 혀 주름띠 절제입니다. 그리고 여기 혀 주름띠 절제는 그 짧아진 혀를 길게 해주는 혀 짧은 거 수술해주는 거고, 여기 나오는 이 혀 절제 glossectomy 같은 경우에는 혀의 병변을 제거하는 거죠. 설암, 혀암이 있는 경우 glossectomy 할 수 있겠죠. 혀 봉합, glossopexy, 혀 상처를 꿰맴. 이런 일이 왜 있을까요? 길 가다가 넘어졌는데 혀를 콱 씹어서 혀가 이렇게 뜯어지는 경우 있어요. 혀는 굉장히 혈액순환이 많은 조직이어가지고 피가 철철 나거든요. 침이랑 섞여서 더 난리가 나죠. 꿰매줘야겠죠? Glossopexy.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 이런 단어들을 이 단어만 기억을 하는 게 아니라 이 단어와 연결된 그 질환들과 같이 매칭을 해서 기억을 해 두십시오. 그리고 이어서 자, 다음은 입천장 성형입니다. Palatoplasty죠. Palatoplasty는 cleft lip 구개열.
입천장 갈림증을 닫아주는 수술이 palatoplasty입니다. 다음 귀밑샘 절제술, parotitis로 만성염증이 있을 때, 이하선염의 만성염증이 있을 때 parotidectomy, 귀밑샘을 잘라내는 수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데노이드염이나 편도염이 심하게 있을 때 adenotonsillectomy, 아데노이드나 편도를 절제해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하선염. 요거는 아데노이드 염, 편도염 의 수술법이다 라는 거예요. 다음 식도위입니다. 식도에 뭔가 문제가 있는가 살펴보는 식도 내시경술, esophagoscopy. 뭐 식도 내시경만 하는 경우는 사실 잘 없죠. 위내시경 할 때 식도까지 보고 나오는 거죠. 다음 식도 조영술, esophagography, 식도 내에 조영제를 투여해서, 여기서 조영제라고 하는 것은 방사선에 반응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엑스레이로 촬영을 했을 때 이렇게 까맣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식도나 위에 어떤 잘못된 모양 같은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바륨 조영제, barium contrast medium이어서 contrast가 대조라는 거잖아요. 이 조영제 이전에 이 바륨 조영제를 더 많이 썼었어요. 지금은 좀 업그레이드된 조영제를 씁니다. 먹이거나 관장함으로써 위장관 길에 구조적으로 정상이나 비정상적인 해부학적 구조를 찾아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냥 엑스레이 찍어서는 알 수 없잖아요. 그쵸? 위절개, gastrotomy, 뭐 이런 단어 많이 나오는 단어들 아닙니다. 다음 연결한다라는 거 anastomosis라고 하고, 자, 위세척을 우리가 gastro lavage라고 해요. Lavage. Lavage 아니고 lavage입니다. Lavage. 식염수와 증류수로 위를 세척해요. 왜 세척하겠어요? 어떤 사람이 뭐 염산을 먹고 왔다, 농약을 먹고 왔다, 수면제 50알을 먹고 응급실에 왔다 이러면은 이거를 빼내야 될 거 아니에요. 소화될 때까지 기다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위에 막 생리식염수 넣어가지고 엄청 거대한 주사기 같은 걸로 넣었다 뺐다 이렇게 하면서 위를 씻어내는 거예요. Gastro lavage. 응급실에서 독극물을 먹고 온 환자들에게 주로 하는 겁니다. 독소물질 제거인 경우가 더 많아요. 다음 gastric lavage 봤고요. 자, 다음 장과 복막입니다. 에서 장과 복막, 회장냉침술 넘어가고 장유착박리, 장이 들러붙은 거죠. 왜 들러붙지? 염증이 좀 방치되어 있으면 장에 유착이 생겨요.
유착을 떼내주는 건 lysis죠. Enterolysis. 장을 절제하는 거 enterectomy. 충수 절제하는 거 appendix를 떼내는 거 appendectomy. Ectomy죠. Appendix를 ectomy 하는 거. 흔히 우리가 맹장 수술이라고 부르는 거. Cecumectomy 아니죠. 그쵸? Appendectomy죠. 그리고 결장 창냄술, 대장 창냄술이라고 하는데 말은 어려운데 colostomy예요. Colostomy. Colostomy. Colostomy 뭐냐면 원래는 결장을 의미한다라고 하죠. 결장이 뭐죠? 결장? 결장, 대장이죠. 대장의 어느 부위든 그 일부를 직접 피부에 연결하는 거예요. 대장에 예컨대 대장암이 있어서 대장이 잠깐 쉬어야 되는 거죠. 직장암이 있어서 직장이 좀 쉬어야 되는 거예요. 수술을 하고 이 부위는 잘라놓고 요 결장에 있는 부분만큼을 배 밖으로 이렇게 꺼내요. Stomy를 만들어요. 만들어서 거기에 배변 봉투를 이렇게 달아주는 거죠. 그쵸? 이게 colonotomy합니다. Colostomy, colostomy. 꽤 있어요. 대장암 수술을 하는 거는 대장암 수술을 하는 것 자체도 되게 좀 충격적인 일이지만 수술을 하고 나서 대장이 휴식을 취해줘야 되기 때문에 대변을 막 만들어 배출하는 걸 그대로 둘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 밖으로 만들어 두는데 여러분 좀 약간 지저분한 얘기지만 대변을 볼 때 설사가 냄새가 더 많이 나요? 변비가 냄새가 더 많이 나요? 통상 설사가 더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장의 중간 부위를 끊어 놓으면은 수분이 충분히 흡수되지 않아서 굉장히 무른 변이 수시로 나와요. 그러면 환자 자존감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존감 박살인 거죠. 대장이랑 방광 수술들은 이렇게 환자들의 자존감 문제와 되게 많이 연결되어 있어요. 생의 의지를 되게 떨어뜨리는 부분이기도 해요. 내가 쉽게 말해 똥주머니를 차고 있다라는 게 얼마나 비참해요. 위암 수술 이런 거랑은 좀 느낌이 다르죠. 그렇죠? Colostomy 있고 다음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탈장. 우리 아까 탈장 hernia 있었죠. Hernia. Hernia가 있으면 어떤 수술을 한다? Herniorrhaphy, 탈장 교정술을 합니다. Herniorrhaphy. 그리고 치핵이 있다. Hemorrhoid죠. Hemorrhoid가 있으면 hemorrhoidectomy, hemorrhoidectomy, 치핵 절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질병이랑 연결해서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은 개복술입니다. 개복, 배를 열었다는 거죠. 어떠한 목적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배를 열어서 뭔가 해보겠다라고 했을 때 그 수술명을 모두 laparotomy라고 해요. Laparotomy, 개복술. 개복술. 개복을 해서 뭔가 했어? 근데 일단은 배를 열었잖아요. 그럼 개복술이에요. 개복술로 할 수도 있고 laparotomy로 할 수도 있고 laparoscopy로 할 수도 있겠죠. Laparoscopy는 이거는 복강경이거든요. 배에 구멍 뚫어가지고 내시 이게 카메라로 보는 수술이에요. Laparoscopy일지 laparotomy일지 요런 이제 차이들을 비교를 하는 거죠. 여기 celiotomy 많이 사용하지 않는 단어입니다. 제가 여기 사진 하나 뒀는데 여기 이렇게 탈장이 있을 때 탈장이 어떤 인대라든지 근육막 이런 것들이 약해져서 이 탈장 hernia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herniorrhaphy를 할 때에는 그 약한 부분을 봉합해주기도 하지만 이렇게 mesh 라고 하는 걸 배 안에 쏙 집어넣어서 방충망처럼 좀 이렇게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자, 이제 끝나갑니다. 여러분 힘내세요. 자, 다음은 간, 담, 췌장입니다. 문제가 있으면 잘라내야겠죠? 담낭을 잘라내는 거, 담낭 절제, cholecystectomy. 그리고 담낭을 절개하는 거, 절개는 담낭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뭐 돌멩이 있다 이러면 좀 빼내고 이런 것들이에요. Cholecystotomy, 담낭을 잘라서 여는 거. 그리고 총담관, common bile duct를 절개했다. Choledochotomy고요. 그리고 이 단어는 넘어갑시다. 다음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상이 크게 생기는 경우에는 간이 깨지기도 해요. 간이 깨진다, 다른 말로 간 파열이라고 하죠. 간이 깨지면 이렇게 그냥 덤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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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매주면 됩니다. 다만 심한 출혈이 나기 때문에 가운데 지혈제 같은 거 하나 쿡 이렇게 끼워주고요. 이렇게 꼬매주면 됩니다. 간 봉합술, hepatorrhaphy. 물론 쉽게 설명했지만 되게 응급 상황이에요. 빨리 판단하고 빨리 봉합을 해줘야겠죠. 그리고 췌장 절제술 pancreatectomy인데요. Pancreatectomy보다 요 단어 기억해 주세요. Whipple's operation. 췌장암 발생 시 시행하는 수술로 췌장의 머리 부분 그리고 12지장 duodenum과 위의 끝부분, 총담관, common bile duct 아랫부분을 절제한 후 남아있는 췌장 위 총담관을 공장에 연결해주는 수술입니다. Jejunum에 연결해주는 수술이에요. 되게 특이하죠? 왜 이렇게 많이 절제해야 되지? 전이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이가 되는 위험한 부분은 다 잘라내고 남은 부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추려가지고 jejunum에 연결해주는 췌장암 수술 이름이 무엇? Whipple's operation입니다. 여러분, pancreatectomy 이런 거는 사실 공부 안 해도 시간이 지나면 알 수 있어요. Pancreas를 ectomy 했구나, 췌장을 잘라냈구나 안단 말이에요. 근데 Whipple's operation? 이거 공부 안 하면 못 외워요. 이런 거 반드시 문제 냅니다. 누가? 내가 이런 것들 보기로 하고 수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Whipple's operation. 이거 그냥 pancreatectomy라고 하면은 틀린 답인 거예요, 여러분. 그죠?
자, 여기까지 우리 3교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혼자서 지루할 수도 있는 이 수업 잘 들어내시느라 고생하셨고, 오늘 수업 꼼꼼히 잘 들으신 분들은 제가 이거 나와요, 이거 중요해요 하는 것들 단기적으로는 중간고사 마음 편하게 잘 보시고, 장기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전공 공부해 나가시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화계통은 우리 눈에 보이고 나도 아프고 너도 아파서 좀 쉽게 느껴져요. 그만큼 문제도 많이 나옵니다. 중요한 공부 잘 하신 거예요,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남은 하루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